데이터만 분석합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나시는 길에 구독, 알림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차트는 장중값입니다. S&P 오백 지수 및 국내 업종입니다. S&P 오백 지수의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 지표입니다. 우선 일목균형표 구름대 아래 있죠. 구름대가 응원입니다. 약세고요. 하지만 전환선, 기준선 정배열이고요. 후행스팬도 일단 일봉대는 벗어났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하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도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 있고 종합하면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S&P 오백 지수 보합 정도 됩니다. 종합주가지수의 일목균형표입니다. 일단 일목은 구름대 아래 있죠. 기준선 전환선은 불명이고요. 후행스팬은 일봉대에 묻혔습니다. 그래서 약세로 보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매도로 보고 정리하면 약세가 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일목균형표입니다. 일단 구름대 아래 있고요. 기준선 전환선은 정배열 보이지만 후행스팬은 일봉대에 묻혔습니다. 그래서 약보합 정도로 정리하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도 시그널이 나왔죠. 그래서 매도 있고 정리하면 약세가 되겠습니다. 오르비텍 보겠습니다. 오르비텍의 재무표입니다. 작년 실적보다 좋지가 않습니다. 불량입니다. 오르비텍의 지표 종합입니다. 특별한 시그널은 없고요. 추세는 하지만 상승으로 볼 수는 있겠습니다. 오르비텍의 기본 차트인데요. 대략 여기 육천이백 원에서 팔천육백 원 사이에 매수세가 몰려 있었던 것으로 보겠습니다.
오르비텍의 일목균형 목표 보겠습니다. 구름대를 뚫었습니다. 그리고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이고요. 후행스팬도 일봉대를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상승이 되겠습니다. 오르비텍의 파나시스템입니다. 일단 양전환을 했습니다. 파라볼릭사가. 그리고 up대역 위에 있죠. 에이디엑스는 추세를 보고 있는데 상승 추세입니다. 그래서 파나시스템은 양전환을 했고 여기에 매수 추세가 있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오르비텍의 역시계 곡선입니다. 역시계 곡선 흐름은 방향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수 전환 단계이고요. 씨씨아이는 매수 시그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오르비텍의 볼린저 밴드입니다. 중심선은 상향하고 있고요. 상승입니다. 그런데 상한선을 터치도 못했죠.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보겠습니다. 알에스아이는 매도 시그널이고요. 그래서 보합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아, 재무를 고려하지 않을 때에는 별 다섯 개를 줄 수가 있겠습니다. 별 다섯 개 오르비텍 정리합니다. 에스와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와이의 재무표입니다. 일단 이브이 값이 영보다 작죠. 그래서 투자 부적합 종목으로 분류합니다. 에스와이 지표 종합입니다. 매도세가 강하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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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까지. 하지만 추세는 없습니다. 그냥 매도세가 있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에스와이의 기본 차트입니다. 매집이 보이고요. 눌림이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와이 일목균형표를 보겠습니다. 일단 구름대 돌파했고요. 기준선 전환선 정배열이고 후행스팬도 일봉대를 벗어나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합니다.
에스와이 파라시스템입니다. 첫 번째 parabolic SAR 약세 시그널이고요. 하지만 에이디엑스, 디엠아이는 파라, 플러스 디엠, 여기서는 up 디아이가 위에 있죠. 상승장입니다. 에이디엑스는 추세가 없습니다. 정리하면 파라시스템은 약세가 약하고요. 추세는 없는 것으로 정리합니다. 에스와이 역시기곡선인데요. 흐름은 이렇게 하고 있죠. 이거는 매수 단계입니다. 그리고 씨씨아이는 매도고요. 정리하면 강보합 좀 되겠습니다. 에스와이 볼린저 밴드 이렇게 하고 있죠. 이건 보합이고요. 알에스아이는 매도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 정리하면 약보합이 되겠고, 어, 에스와이의 전체 흐름은 별 네 개를 주겠습니다. 지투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투파워의 재무표입니다. 올 일 분기 실적에서 성장성 요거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양호합니다. 지투파워의 지표 종합입니다. 상승 추세가 강하고요. 트릭스는 엠에이씨디와 같이 추세 지표이기 때문에 가름을 하고요. 어, 엠에프아이 값은 디엠아이 값이 상승하는 걸로 역시 상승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디엑스는 매수 시그널로 보겠습니다. 지투파워 지표 종합으로는 매수세가 강합니다. 지투파워의 박스권이 파란색 박스 상단을 통, 그, 뛰어넘었습니다. 오늘 장중예약이고요. 상한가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주봉에서 더 잘 드러납니다. 지투파워 일목균형표 보겠습니다. 구름대 양봉, 양운이죠. 양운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후행스팬 따라오고 있고요. 좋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기준선 전환선은 살짝 정배열로 보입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고요. Stochastic slow 값은 매수 시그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상승입니다. 지투파워의 파라 시스템 봅니다. 첫 번째 parabolic SAR 양선이고요. up 디아이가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엑스가 상승세죠. 그래서 상승 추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지투파워의 역시계 곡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거는 매도 전환 단계이고요. 씨씨아이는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약보합 정도로 보겠습니다. 지투파워의 볼린저 밴드는 강세입니다. 중심선을 넘어서 상한선까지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매수죠. 그래서 상승으로 보고요. 지투파워의 모든 차트들을 정리하다 보면 별 다섯 개를 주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하다였습니다.